크다고 하는 게 두 개밖에 없어.
아싸.
Maybe I was blind, known you forever while I tried to find someone that could be my great love.
그냥 이 안개가 말이 안 돼.
Nice try. This is all your fault.
Right in front of me, I didn't realize you were my dream.
진짜 정신머리 무슨 일이야?
So you took me by surprise.
레전드.
Oh, yeah.
어, 무슨 일? 기대도 안 했는데.
우와.
와.
와.
<laughs>
좋겠다. 치즈를 저렇게 준다고?
치즈였어?
치즈를 치즈를 눕혀서 구웠다.
우와. 이야.
장난 아니다.
<laughs> 남의 거 나올 때 와 하더니 자기 거 받으니까 왜?
<laughs> 아, 베니 비주얼이 좋네.
Uh, I I ordered pancake. Oh, the pancake as well. Yeah, it'll just be coming in a little bit, but it'll come.
이거 무슨 소스야?
아, 오케이.
첫 번째 거.
나 오믈렛 처음 먹어보는 것 같은데.
잘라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알면서?
응, 오므라이스는 먹어봐도
뭐야 이거?
몇 번째 이렇게 뜯어서 먹어?
뭐가 나오는 거야?
밥이 없잖아.
이건 뭐야? 난 매운 거. 이건 스위스 소스.
난 개인적으로 핫소스가 더 맛있어.
음, 버섯 짱 맛있음.
손잡이 어디?
<laughs> 손잡이 어디? 음, 그런 것 같긴 하다. 프티 프랑스 느낌. 오, 너무 이쁜데? <laughs> 우와. <laughs>
와, 나는 여기 있는 워터파크 두 개를 다 보네.
아, 진짜? 두 개밖에 없어, 여기?
없어.
아, 진짜?
<laughs> 그나마 크다고 하는 게 두 개밖에 없어.
아싸. 아니래, 살 수 있다는데?
와, 소리 봐. 그러니까.
있어요?
밴쿠버.
다운타운.
<laughs>
<laughs> 네.
다운타운?
밴쿠버에서 왔어요.
밴쿠버? 아, 학생이에요? 다?
아니, 그, 일.
다 workinghoilday 다?
워킹홀리데이 하고 있어요. 네.
아.
우와. 안 보이네? 짱이다. 그냥 이 안개가 말이 안 돼.
딱 좋아.
우와. 응? 이게 뭐야?
이렇게 공사판이 눈앞에 기다리고 있을 거라고 말했나?
말도 안 돼. 지금 어디 데리고 가시는 거야? <laughs> 꿈이 있어서 안 보이겠는데?
원래
Nice try. This is all your fault.
What? How is this my fault?
Yeah, you all saw right.
One, two, go! All right, folks, let's cheer our lumberjacks all the way up and all the way back down these trees.
우와. 우와.
Go, he's got rockets in his boots today.
우와.
And he's gonna ring that bell first. Now it's a race up and down, so keep cheering them all the way down these trees.
Look out!
Mano, Kirti इधर आ।
You don't want to get eaten. Oh wow.
Hello.
Okay, guys.
Stop.
Guys.
한국에서 온 바지. 조금만 살찌면 못 입을 것 같아요. 밴쿠버에서 바지 중청을 진짜 왔을 때부터 찾고 있었거든요. 근데 진짜 비싸거나 진짜 길이가 길거나 뭐 그냥 그러니까 살 수가 없었어요. <laughs> 수선비도 알아봤는데 막 한 삼십 불? 막 이 정도 한다 그래가지고 슬기 언니가 그 한국에서 부모님 오실 때 제 바지 같이 전달해준다 그래가지고 한, 한국에서 시킨 거를 받았어요. 언니가 여기 그 간식까지 같이 넣어주고 감사합니다.
하나도 먹는데 여기서 사진 한번 찍어.
너를 떠나가야 할 시간.
크게 불러.
애수 잘 가.
물 뺏는 남자는?
지나가주나? <laughs> 워터밤인데?
오!
차가워?
시원해 시원해.
아.
여기 이상.
고? 가위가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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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가위보! 어디서 어디?
여기, 여기, 이렇게 가자고 저기를 갔다가 저렇게 가야.
뭐라고?
<laughs> 여기를 지나간 다음에 저기를 갔다가 저기까지.
간다!
아! 간다!
좋은데? <laughs> 시원하겠는데? <laughs> 아, 신발을 생각 안 했네. 아, 어, 무지개! 무지개! <laughs> 무지개, 성민아, 무지개! <laughs> 오, 무지개!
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런닝.
네.
고생했습니다.
룸메이트 분께서 이거 주셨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와, 이렇게 딱 있다고? 메이플? 예쁜데? 진짜. 아, 진짜 너무 충격적인 <clears throat> 진짜 레전드 썰을 하나 지금 <laughs> 탄생했는데, 제가 일어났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 오후 다섯 시 출근이었어요. <laughs> 근데 저는 이제 시계만 보고 나 지금 오후 세 시까지 잤어? 약간 이래가지고 진짜 놀래가지고 지금 준비 다 하고 밥도 먹고 나왔는데 밖에 너무 깜깜한 거예요. 알고 봤더니 지금 새벽 네 시였어요. <laughs> 진짜 정신머리 무슨 일이야. 충격적이에요, 지금. <laughs> 그러면은 한 두 시간 자고 일어난 건데. <laughs> 와, 레전드. 레전드다, 진짜. 충격적입니다, 지금. 미친다, 진짜. 제가 원래 알람을 맞춰놓고 자는데 오늘 내일이 오후 출근이어서 알람 안 맞추고 아, 진짜 푹 자야겠다 이 생각으로 잤는데 너무 푹 잤다. 나 세 시까지 잤다고? 이 느낌이었거든요. 진짜 대박 충격적.